근데 김기현 선수도 자원이 남고 있긴 한데 아직 어떤 조합을 해야 될지 확신이 없어서 인구수를 비워놨거든요.
좀 많이 가요. 네.
스카이 싸움에서는 안 밀리니까.
네.
그리고 포탑 상대 지는 거 봤으면 김기현 선수 이제 포탑 지어야 돼요.
수정미사일.
서로 포탑 지어야 됩니다. 이거 포탑 라인 싸움이에요. 테테전 이거 30분 넘어가면 공격적 포탑을 준비한 쪽이 더 이깁니다. 계속 잠시 갈 거예요. 포탑 지으면서 계속 갈 거거든요. 저지 라인 구성해야 돼요.
오! 오!
오!
오! 천공 발톱이다!
오, 잠깐만!
진짜 빠르게 매설되긴 하거든요.
오!
예, 전진 앞으로!
전진 앞으로!
예,
아,
와!
지뢰 힘!
야!
야, 오, 뭐죠, 쟤네들?
우와, 이거! 예!
와, 아니 지뢰가 끝까지
야, 뭐죠?
이리
쫓아가니까
아빠디가,
오너라!
이리 오더라!
아빠디가!
야, 이게 지뢰다!
야.
예, 지뢰 전설을 만든다!
아, 근데 이거 너무 여기까지 몰리게 되면 조성주 선수의 라인이 전진해요.
<laughs> 와, 이거 진짜,
그래서 저지 라인을 김기현 선수가 뭘 해야 되냐면
아니,
어우, 기대되는 느낌이에요.
똑같이 정면에다 포탑 찍고 행성요새 지어야 됩니다. 이렇게 못 오게.
어우, 이거 진짜 무서워요.
좀비 달라붙듯이.
예, 이거는,
오, 또 와요!
아, 이거, 아니, 지뢰가, 그렇죠.
어우, 문제는 잡히면 또 나와요.
그렇죠?
지뢰는 영원히 뽑을 수 있습니다.
지뢰는 싸요.
단독 작전을 하고 있는데 상대방이 빼고 있어요.
네. 그렇죠. 지뢰도 그리고 저렴하거든요, 상대적으로.
아, 그리고 반응로
그렇죠.
예.
부착하면 또 진짜 미친듯이 나옵니다.
네, 저글링처럼 나옵니다, 지금요.
그쵸. 군수공장 하나에서 지뢰가 두 개씩 지키니까.
예, 저글링처럼
아니,
와!
나오잖아요.
저글링인가요?
예, 지금 맹독충처럼 싸워요.
네.
오, 지뢰!
와, 지뢰.
서로 간에, 야, 지뢰에다가 이제,
야, 지뢰.
지뢰에다가. 와, 근데 또 빨리 도망갔어요.
예.
수정미사일까지!
아이고!
야!
이거 이득이죠.
네, 서로 터뜨리면 이득이죠.
네, 이득, 이득, 이득.
예, 춤이 뺐어요.
네.
예, 춤이 뺐어요.
네, 이득 인정입니다.
<laughs> 야. 와.
이제 근데 싸우죠, 조성주도!
근데 코너 몰렸어, 코너!
더 이상
와, 다시 한번 돌아가죠.
추가 미사일, 추가 미사일!
안 되겠다! 근데 바깥에 춤이 주인공!
예, 이번에 춤이.
지뢰 와!
지뢰. 우.
지뢰 없나요?
네, 지뢰, 지뢰, 2차 지뢰.
자, 이러면 이제 스플래시 데미지가 누가 더 많이 들어갔나?
저글링처럼 나오는
이거 제공권이 확실히 잡습니까?
조성주가 밀리나요? 바이킹 숫자는
조성주.
아니, 조성주 밀고 있어요.
비슷하거든요? 조성주가 미나요?
예, 밀어요, 밀어요, 밀어요.
특히 소수 전차가
예, 또 하나 살아났죠.
하나 더
퉁퉁포로 다
나의
와서 지뢰
녹여.
손대가
매설!
퉁퉁포, 퉁퉁포.
야!
지뢰가 곧 테란의 미래다.
아니, 자, 광물이 3,000이었는데 어느새 그 자원을 다 썼습니다.
네. 아니, 뭐, 마인크래프트도 뭐 비슷한 크래프트니까.
네. 그렇죠. 아니, 이거 많이 가지고 게임 하잖아요.
그렇죠.
지뢰로요.
같은 크래프트예요.
예, 지금 갑니다, 이번에요.
아니,
스카이 테란을 마인으로 제거합니다.
뭐 마인만 찍어, 지뢰만 찍어서 이기고 있어요.
네, 새로운 new meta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와. <laughs> 아니, 이게 진짜.
테테전에, 아니,
예, 테란 지뢰가 곧 미래다.
아니, 밤까마귀 테란이 최고라 생각했는데, 지뢰가 있었네요.
예, 까마귀는 지뢰가 잡네요. 예, 상당히 저렴한.
와, 진짜.
예, 저글링보다 조금 비싼.
살짝 조금 더 비싸고
살짝,
예, 저글링보다 살짝 비싼.
가스가 들어가는 거 정도.
가스 조금 더 먹네.
예, 가스 살짝 빠른.
아니, 이거 인구수가, 아니, 김기현 선수가 지금 오른쪽 라인을 다 가져갔음에도 불구하고 광물이 쌓였었는데, 그 광물, 와, 씨, 뭐죠, 이거?
와. <laughs> 이거 보세요. 이제는, 야, 이거 광물까지 먹으려고 그래요?
지뢰가 광물에 채취하나요?
와, 그 느낌입니다. 그 느낌이에요.
와.
지금 오늘 이번 경기에서는요, 주인공이 지뢰입니다.
네.
보세요.
상대방이 유령 찍으니까 기갑병까지 찍고 있어요.
정말 빠르죠? 저글링 바로 판 느낌이에요.
아드레날린 안 되나요?
아, 이거, 조합이 깨져버리면 이제 이거 김기현 선수가 따라가기가 너무 어렵습니다. 갇혀서 오잖아요, 조성주 선수는.
네.
이미 상황은 정말 많이 기울었죠. 세시 지역 쪽에서 싸웠을 때 조성주가 승기를 잡았습니다.
네, 많이 길었죠. 와, 이제 그냥 가죠.
아, 이거
이게 사거리가 원래 바이킹이 우위라서 해방선이 이렇게 자신있게 못 들어가는데 여유가 있습니다.
네.
이제 그냥 막 들어가도 돼요.
그렇죠.
전차를 5개에서 8개를 꾸준히 유지해주는 것도 대단하고 조성주 선수가 이 플레이를 정말 연구를 많이 했고 연습을 많이 했구나.
그렇죠. 아, 근데 컨트롤이 정말 좋아요. 이게 손이 안
컨트롤
이거.
받쳐주면 안 되는데 전차 따로 지뢰 따로.
야, 이 지뢰.
지뢰가!
지뢰, 지뢰.
오!
야! 근데 김기현 선수도 이러면서 광물 쌓였던 거 bionic으로
그래도, 네.
완전 체제 바꿨죠.
바꿨거든요?
네.
상대 전차가 좀 줄었으니까.
아, 근데 전차랑 해방선이
아, 해방선.
해방선이 있습니다, 이번에는요.
해방선이, 아.
와,
못 가요.
이게 바이킹의 지뢰였으면 지금 bionic 병력의 순간적인 화력을 보여줄 수 있었는데 어쩔 수 없는 전차와 해방선 때문에.
그렇죠.
진을 치고 있습니다. 왼쪽 구역에 확장을 지금 이미 넓힌 상황이고요.
그만큼 조합이 깨지지 않았다는 게 크죠. 조성주 선수의 조합이 계속 유지가 되다 보니까 중앙에 미리 지어놓은 미사일 포탑과 함께 완벽한 수비가 이루어지는 거죠.
와,
네.
와,
계속 밀어붙이죠.
김기현 선수가 지금 이 순간만큼은 저그와 프로토스 유저의 마음을 조금 읽고 있을 것 같습니다.
뒤에 전면에는 항상 지뢰가 있습니다. 예.
해방선 이거 뭐냐고.
그렇죠.
와, 조성주 이번 세트에서 견제 한 번도 안 떠났습니다. 모든 싸움을 센터 싸움으로 화력 집중했거든요. 근데 그 피지컬이 센터 싸움에 빛나니까 이런 플레이가 또 나오네요.
네.
그렇죠.
자, 길목 차단 들어가지 한 개 아닙니다.
그러니까 난전을 아예 안 해버리니까 그 모든
예.
오!
피지컬이 여기 있는 거고,
이거 무서워서 못 오고.
네, 난전을, 그러니까 오히려 이제 지금은 김기현 선수가 난전을 가야 되는 건 맞아요. 상대의 자원줄을 말려야 이런 조합이 안 나오는 건데 거의 모든 확장이 수비가 또 되고 있어요.
그렇죠. 특히 행성요새를 지어놨기 때문에 전차 2기 정도만 멀티 쪽에 빼더라도 막아줄 수 있거든요.
네.
와, 천하의 해병불곰이.
와!
네. 항상 두려움에 지금 빠져 있습니다. 어디에 어떻게 매설되는지 몰라요.
그렇죠.
이런 공포감.
아니 이게 적당히 한두 개만 나왔으면 모르는데 오늘 막 10개, 20개씩 막 여기저기 매설되다 보니까
네. 그렇죠. 몰라요. 대량 생산이 돼가지고.
그래서 막 스캔도 여기저기 막 써야 돼요.
네.
그래 전투 수양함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테테전 해법이 안 됩니다.
지금 전투 순양하면 지뢰에 순삭당하는 거거든요.
바이킹도 있고 해방선도 있어요.
와, 근데 김기현 선수 밤까마귀를 그렇게 찍었는데 결국 다 잡혀서 지뢰에 이렇게 흔들리네요.
와. 아니 근데 컨트롤이 진짜 대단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체제를 찾는 것도 대단한데 찾아서 정말 제대로 활용하는 것도 이것도 능력이거든요.
네.
근데 맵 자체가 진짜 그냥 지뢰 밭이네요. 가는 길마다 터지고 있습니다.
자,
여기 지금 테란의 병력 중에 모두가 있는 유닛이 지금 4종류 정도 되죠? 기갑병과 해방선과 바이킹, 지뢰, 전차, 5종류. 이걸 적재적소에 지금 실수 한 번도 안 했어요.
그렇죠.
갑자기 바이킹이 돌격 모드 하거나 이런 거 없어요.
정확하게 단순히 5종 세트.
네.
예.
5 유닛이 다 모드가 있는데 그 모드가 모두 다 정확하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갑니다, 이번에. 지뢰는요, 터져도 돼요. 또 뽑으면 되니까요.
그리고 저거 뒤로 빼면서 땅 찍는 어택 땅 플레이로는 지뢰 못 잡거든요. 지뢰 다 1.4 해줘야 됩니다.
지뢰 하나가 지금 용맹하게.
지뢰 하나가 매설돼서
와, 용맹하게.
야, 확장 못 보고!
야!
와, 대박.
빵! 핵이 떨어지긴 하는데
네, 많이 뽑는 이유 10개 중에 한 개만 성공하면 된다.
그렇죠. 원래 지뢰는 그렇게 준비한 유닛이거든요.
네, 한 두세 개만 터지면 된다.
네, 아, 이거 하나 주네요.
네,
그리고 그 유령은 지뢰에 터졌습니다.
그렇죠. 예, 다시 한번 이득이죠.
와, 이게 정말 대단하네요. 최종 병기 전투 사양함도 답이 없죠.
네, 체제 이번 경기의 주인공, 이번 경기 MVP는 누가 뭐래도 이건 지뢰예요, 지뢰.
GG! 그렇습니다. 이게 1세트 이제 뭐 끝나긴 했지만 상당히 임팩트도 크고 앞으로도 좀 많이 이야기가 될 것 같습니다. 테테전 기본 공식이 원래 밤까마귀가 끝판대장이었지만 이 일단 공식을 한번 깨졌고요. 그리고 그걸 깬 선수가 다름 아닌 조성주 선수입니다.